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3년 고2 3월 모의고사 23번입니다. What consequences of eating too many grapes and other sweet fruit could there possibly be for our brains? 무슨 영향이 있을까? 먹는 것인데 너무 많은 포도 그리고 다른 달콤한 과일을 먹는 것의 영향은 어떤 것이 일어날 수 있을까? 우리의 뇌에게 어떤 영향이 가능할까? 의문문으로 시작됐습니다. 원래 평서문은요, there could be, possibly 하고서 what부터 fruit까지의 주어가 쭉 뒤에 위치합니다. There는 이때 유도부사로서 뒤에 비동사, 그 다음에 주어의 순서로 오죠. 평서문을 갖다가 의문문의 형태로 만들어서 어떤 영향, 이렇게 많이 먹는 것에, 이런 달콤한 과일을 많이 먹는 것의 영향이 무엇이 있을까? 무엇이 가능할까? 우리의 뇌에게 무엇이 가능할까? A few large studies have helped to shed some light. 몇 가지의 대규모 연구가 도움을 주었다. 빛을 비추는데 도움을 주었다. 그러니까 어떤 새로운 견해를 밝히는데 도움이 되었다라는 뜻이겠죠. Have helped 하고서 현재 완료 형태가 사용이 됐습니다. 뒤에 나오는 a few 뒤에는 large studies라는 복수 형태의 주어가 왔기 때문에 have helped가 온 거겠죠. Help는 좀 특이한 동사라고 했습니다. to부정사나 동사 원형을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여서 to shed나 shed도 올 수 있습니다. Shed light, 빛을 비추다. In one, higher fruit intake in older, cognitively healthy adults was linked with less volume in the hippocampus. 한 연구에서 더 많은 과일 섭취가 더 나이가 많고 그리고 인지적으로 건강한 성인이 연관이 되어 있다. 적은 용적과 해마에서의 더 작은 용적과 연관이 되어져 있었다. 이때 in one은요, study의 하나입니다. Large studies가 여러 가지 진행이 되었다고 했었잖아요. 그때 한 가지 연구를 말합니다. Higher 하고 비교급 나왔죠? 더 높은, 더 많은 과일의 섭취입니다. 더 나이가 많고 cognitively 인지적으로 건강한 성인들이겠죠. Was linked with 수동태가 사용되어서 무엇과 연관이 되었다. Was related to로 바꿔서도 되겠습니다. Less volume 하면은 용적인데요. 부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부피인데 in hippocampus, 대뇌 측두엽의 해마에서 더 적은 용적과 관련이 되어져 있었다. This finding was unusual since people who eat more fruit usually display the benefits associated with a healthy diet. 이 발견은 좀 특이했는데 왜냐하면 과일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보통 보여주기 때문이었다. 이점을 보여주는데 무엇과 관련되어져 있는 건강한 식단과 관련된 이점을 보여주기 때문이었다. 주어 this finding 나왔고 단수이기 때문에 was라는 단수 비동사로 받았습니다. 주격보어로 unusual이라는 형용사가 왔죠.
위에 이런 발견, 위에 이런 결과들이 특이했다. Since, because, as의 뜻으로 쓰인 이유의 접속사입니다. People을 선행사로 가지고 있는 who는 주격관계대명사고 수일치가 된 것이 보이죠. People eat 복수 복수. 그래서 people이 주어가 되고 동사 display, 목적어 the benefits입니다. The benefits를 꾸며주는 associated with라는 과거분사구가 이어지는데요. 우리가 과거분사, 현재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때는 주격과 비동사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면 너무 쉽댔죠. The benefits which are, the benefits that are associated with. 아, 그러니까 건강한 식단과 관련이 되어져 있는 benefits, 이점들을 보여주고 있구나. 해마의 기능에 대해서 잠시 보자면요. 네이버에 검색해보니까 해마는 뇌의 다른 부위로 신호를 전달하는 중요한 어떤 신경섬유의 역할을 해주는 애인데요. 학습과 기억에 관여를 해주면서 감정 행동 및 일부 운동을 조절하고 뭐 다른 기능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게 해마인데요. 많은 fruit를 먹은, 많은 과일 섭취를 하는 건강한 성인들이 어디에 연관이 되어져 있다? 더 적은 용적이라고 했으니까 해마가 기능할 수 있는 것에 더 작은 용적이라면 그렇게 큰 기능을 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발견이 좀 특이하다라는 겁니다. 보통은 과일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건강한 식단과 관련된 이점들을 보여주기 때문이라는 거죠. In this study, however, the researchers isolated various components of the subject's diet and found that fruit doesn't seem to be doing their memory centers any favors. 이 연구에서는 그러나 연구자들이 분리했습니다. 다양한 요소들인데 피실험자들의 식단의 다양한 요소들을 분리했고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과일이 뭐 하는 것 같지 않았다. Doing, 뭔가 하고 있지 않는 것 같았다. 그러니까 도움을 주지 않는 것 같이 보였다. 그들의 기억 중추에 어떠한 도움도 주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다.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왔죠. Various components of the subject diet. 그 피실험자 식단의 다양한 요소들을 분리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동사 병렬돼서 found 나왔고요. that이라는 접속사로 연결된 명사절이 목적어 자리에 와서 이때 접속사 that은 생략이 가능하죠. 주어랑 보어로 역할이 되는 명사절의 접속사 that은 생략이 보통 안 됩니다. 뒤에 보겠습니다. Fruit이 주어로 나왔고 didn't seem 이라는 일반 동사 seem의 과거형 부정문이 나왔네요. Seem, to부정사. Seem이라는 동사는요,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가 아닙니다. 목적어가 아니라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로 사용됐어요. 그리고 여기서 any favors는 어떠한 도움도 doing, 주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앞에서 그렇게 과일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보통은 건강한 식단을 먹는 사람들의 특징들을 많이, 그런 사람들의 특징, 이점들을 많이 보여주곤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다. 과일이 기억의 중추, 해마에 어떠한 도움도 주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이 연구자들이 발견을 한 거죠. Another study from the Mayo Clinic saw a similar inverse relationship between food intake and volume of the cortex, the large outer layer of the brain. 또 다른 연구인데요. 마요 클리닉이라는 곳의 또 다른 연구에서 보여주기를 또 비슷한 역의 반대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과일 섭취와 그다음에 피질의 용적 사이에 반대의 역관계를 보여줍니다. 피질이라는 곳은요, 바깥층입니다. 커다란 바깥층인데 뇌의 커다란 바깥층을 말해요. 주어, 동사, 목적어의 형태로 나왔습니다. 역의 반대의 라는 뜻을 가진 inverse가 나왔죠. 비슷한, 유사한 역관계를 확인을 했다. Between A and B, 과일 섭취와 그 다음에 이 피질의 용적 사이에. Researchers in the later study noted that excessive consumption of high sugar fruits such as mangoes, bananas, and pineapples may cause metabolic and cognitive problems as much as processed carbs do. 후자의 연구에서 연구원들은 주목했다. 과도한 섭취인데 고당도 과일의 과도한 섭취, 예를 들어서 망고나 바나나나 파인애플 같은 것들이 일으킬 수도 있다. 무엇을? 신진대사 그리고 인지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누구만큼 많이? 가공된 탄수화물이 그러는 것만큼이나 많이 이러한 신진대사 그 다음에 인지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에 주목했다. 일단 주어 보겠습니다. 주어 researchers 나왔고요. Later study라는 거는 뒤에 나오는 another study를 말하는 거겠죠. 그 사람들의 연구원들이 주목했다. 동사 목적어로 접속사 that으로 연결되는 명사절 나왔기 때문에 이때 that 생략 가능합니다. that절 이 하에 있는 주어도 보겠습니다. 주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동사 cause 나왔습니다. May cause, may라는 조동사는 뭐뭐 할지도 모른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목적어 나왔고요. As much as 뭐뭐만큼 많이라는 뜻으로 뒤에는 processed carbs, 가공된 탄수화물이 do 그러는 것만큼 많이. 이때 do가 의미하는 거는요, cause metabolic and cognitive problems. 이 가공된 탄수화물이 신진대사 문제와 인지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만큼이나 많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과일을 많이 먹는 것이 건강한 식단을 가진 사람들의 이점인 것처럼 보이는 듯 했으나 사실 연구에서 확인을 했죠. 이렇게 과도한 고당도 과일 섭취는 가공된 탄수화물 식품만큼이나 많이 안 좋은 문제들을 일으킬 수가 있다. 그리고 해마, 뭐 기억에 관여하는 해마나 그다음 뇌의 그런 피질의 용적 사이에 유사한 역관계라면 과일을 많이 먹었을 때 용적은 적어진다라는 거죠. 용적이 많아야지 뭔가 기억과 관련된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는 건데 역관계인 거죠.
용적이 적고 그리고 이때 과일 섭취는 높았다.